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경주에서 열린 제32차 APEC이 끝났지만 지금도 중국을 비롯한 중화권 지역에서는 이번 APEC에서 일어난 여러가지 일들이 아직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중국에서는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중국을 추적하게 핵잠수함 연료 공급을 허용해달라고 말한 내용이 지금도 다뤄지고 있고, 대만에서는 이 대통령이 시 주석에게 샤오미 핸드폰을 선물 받고 주고받은 농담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李在明总统特意为习近平主席准备的礼物。
而相较于3天前向川普送上金冠，李在明赠送给习近平的斐木棋盘让他直呼好精致。至于陆方致赠的文房四宝与小米手机，则让李在明开玩笑的询问。
通信保安잘 됩니까？
这个通讯保安怎么样啊？
非常好，
你看看有没有后门。
이와 관련해 대만 매체들은 평소 잘 웃지 않는 시 주석이 이재명 대통령이 던진 대담한 농담 때문에 웃음을 짓기도 했다고 현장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중국은 일본의 다카이치 총리 때문에 화가 머리 끝까지 난 상태입니다. 이유는 다카이치 총리가 APEC 기간 중 시 주석과 정상회담 이후 대만 대표단을 만난 사진과 일본과 대만의 실무협력이 강화되기를 바란다라는 글을 자신의 SNS에 올리며 중국의 발작 버튼인 하나의 중국 원칙을 눌려버렸기 때문인데요. 이에 포문을 연 CCTV.
10月31号、11月1号，日本首相高市早苗在其社交媒体账号上连续发布两条 APEC 会议期间与中国台湾当局人员会面消息，配发有关照片，并称对方为台总统府资政。外交部发言人回应称，中方对此坚决反对，已向日方提出严正交涉和强烈抗议。
하며 대만에서는 우리와 관련해 한편으로는 기뻐하고 한편으로는 분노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먼저 대만은 APEC 기간 중 대만 대표단의 린신이 대표가 등장했을 때 장내에서는 차이니스 타이페이라고 소개했지만 한국의 방송국 화면 하단에는 대만 국기가 등장했고, 또한 대만을 소개하는 관련 글귀에 자신들을 한국의 경쟁자라고 표현한 부분에 몹시 흡족해하며 대만의 3대 방송사들이 모두 이와 관련한 내용을 연일 보도하고 있는데요.
차이니스 타이베이 린신이 회장입니다.
中华台北是我国自1991年加入 APEC 以来一直使用的名称。APEC 会议是以经济体为单位，而非国家身份参与的国际组织。但是转播画面出现意外惊喜，秀出台湾与国旗，并介绍我们人口2330万人，GDP 8050亿美元，是主要的经济伙伴和晶片领域的竞争者。另外，还出现在韩国的三大英文报纸之一《韩国先驱报》。APEC 广告介绍各经济体，也用台湾加国旗介绍总统府资政林信义。
而另外，在南韩的电视媒体方面，民营的 SBS 与公营的 KTV 国民放送转播时也秀上了台湾与我们的国旗，那这也符合国际社会普遍对台湾的认识。
APEC 领袖峰会登场，我方代表林信义出场顺序是第5位，与南韩总统李在明握手合照并寒暄。而活动现场媒体中心转播介绍字卡国家名称，不仅打上台湾，还有秀出中华民国国旗的图示，并以主要经济伙伴以及晶片竞争者来介绍台湾。
经济领袖会议就在庆州河白国际会议中心举办，媒体中心也转播部分内容。不过这回转播时的字卡秀出台湾字样，还有中华民国国旗，有别于过去中华台北的称呼，引发关注。介绍台湾字卡特别标出台湾人口2330万人，GDP 为8050亿美元，更表示台湾是南韩主要经济伙伴及晶片竞争对手。
2004년 8월 27일 아테네 올림픽 여자 49kg급에서 올림픽 출전 사상 처음으로 조국 대만에 금메달을 안긴 천스신 선수. 시상식에서 대만 국기 대신 올림픽위원회 기가 올라가고 국가 대신 국기가가 흘러나오고 타이완 대신 차이니스 타이페이란 명칭으로 불리자 금메달의 주인공인 천스신이 시상식에서 눈물을 흘립니다. 타이완 대신 차이니스 타이페이, 국기 대신 올림픽위원회 기, 국가 대신 국기가, 이름, 국기, 국가 그 어디에서도 진짜 타이완을 찾아볼 수 없는 상황. 이렇게 타이완을 타이완이라 부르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중국 때문입니다. 1971년 유엔 총회는 중국 공산당이 중국을 대표한다는 결의안을 채택하면서 타이완은 유엔에서 퇴출당하고 그 대신 중국이 유엔 회원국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유엔 회원국이 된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을 내세우며 타이완의 공식 명칭인 중화민국을 쓰지 못하도록 국제사회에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대만은 각종 국제대회는 물론 국제기구의 회의에서도 타이완이라는 명칭을 쓰지 못하게 됐는데 이번 에이펙에서 한국이 자신들을 타이완이란 이름과 국기까지 떡하니 띄워주니 이렇게 감동한 것인데요. 경주에서 현장을 취재하던 대만 CTS 뉴스의 기자 역시 그 기쁨을 주체하지 못합니다.
发现那个资讯小卡超有戏啊！韩国官方他们现在在我们的名字上面，国名写的是台湾，然后它上的是我们的国旗。那最后当然最重要是什么？台湾，台湾写的是 Major Economic Partner and Chip Sector Competitor。其他人都是 partner，我们是又 partner，我们又 competitor。也就是说，韩国认可我们是他们竞争对手，以及但我们还是伙伴，是又可竞争又可合作的关系。就是我们在国际峰会里面看的很多小小的细节，这样的细节都会代表这些国家怎么看待我们。
그런데 이 기쁨도 잠시 린신이 대표를 비롯 에이펙에 참석한 대만 대표단이 본국으로 돌아간 뒤 대만 매체들은 대만 대표단이 한국에 도착했을 때 공항에 영접을 나온 고위급 관료들이 한 명도 보이지 않았다는 보도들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只是凡事只怕万一，毕竟今年虽非中国主办，却也传出韩方原拟不派中央级的官员接机。
我们是27号晚上，得到这样一个消息，我们马上就展开了各方面的联络。像这种事情是经常有的，那我们经常也 always 都在。
한국에서 APEC 대만 대표단 영접인사 파견을 원치 않아 다시 합의했다고 외교부 폭로 파문. 한국에서 대만 대표단을 맞이하는 고위급 관료를 한 명도 파견하지 않았다는 질의에 곧바로 대응해 대만의 자존심을 지켰다고 말한 린신이 대표. 한국 측에서 영접 인사가 나오지 않는 점을 린신이 대표가 폭로하자 그제서야 한국 측에 연락 취한 대만 외교부 등 여러 잡음이 나오는 가운데 이번에는 APEC에 참석한 각국 대표가 단체 사진을 찍을 때 한국 측이 대만 대표의 자리를 일부러 맨 구석에 배치하며 홀대했다는 의혹까지 터져나왔는데요.
习近平已经站定在 C 位，后来走进场的林信义经过，两人几乎连眼神都没交集，直接走向第二排后方。对台湾代表来说，是近几年 APEC 合照的最右侧。
我们就透过驻韩国代表处，不断的去询问韩方有关今年这个站位的安排，但到目前为止，我们并没有收到他们一个回复。
排序到底有何逻辑，还是有中国压力？台湾代表的合照站位确实引起我方关切，但代表团否认遇到不平等待遇。
갈수록 의혹의 시선이 커지자 대만 국회는 결국 린신이 대표와 관계자들을 국회로 불러 기자회견을 갖기도 했는데요.
这次 APEC 我们从接机到大合照的站位，都传出中国被打压。那想请问一下，这背后的压力是中国吗？
我想，中国对于台湾国际参与的打压跟矮化是一直存在的，而且呢，我们也注意到有变本加厉的趋势。那至于今年，这个韩方在接机的相关安排要发生一些小插曲，那在这个部分我们不管，因为我们也无法查证，就是说中方在背后是不是有打压。但是我可以确定的就是，我们给韩方方面啊极大的压力。那我们在27号晚上知道这个事情了以后，相关的安排并不符合我们的期待。那有明显的就是说对我们并不一个公平的待遇的时候，那我们在外交部林部长的指示之下，那驻韩国代表处还有外交部国组司的 APEC 团队，透过各种不同的管道向韩方进行竞洽。
해당 내용을 접한 대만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볼까요? 한국에서는 개무시당하고 일본 다카이치는 대만 대표를 식민지 국가의 국민들 대하듯 하고, 그나마 한국에서 다카이치라도 만났으니 욕은 안 먹을 듯. 몇 년간 그렇게 노력만 하면 뭘 해. APEC 때 한국은 공항에 대만 대표단 영접하러 고위급 한 명도 안 보내는데. 한국은 대만과 수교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무슨 외교적 예의 이런 거 아예 없음. 그럼 뭐해, APEC 공식 홈페이지에는 차이니스 타이페라고 써있는데 한국이 우호적으로 대해줬다는데 그럼 왜 대만 총통은 참가 못하는데? 한국 언론들은 예전부터 줄곧 타이완이라고 써줬음. 호들갑들 떨지마.
레벨 차이인 듯 그냥 같이 사진 찍은 것으로 만족해야 함. 타이완이란 이름 듣고 무대 위에 섰으니 그걸로 됐다. 무슨 자리가 어쩌고저쩌고 해봐야 한국이 신경이나 쓸 것 같아? 참가한 걸로 됐지 뭔 자리 타령이야? 국제사회에서 민주동맹이 어딨어. 전부 실력으로 말하는 것이지. 설령 중국이 없었다고 해도 만약 트럼프에게 자리 배치하라고 하면 트럼프가 대만을 중간에 세우게 해줄 것 같아? APEC에서 무슨 의제를 다루는지는 보도조차 안 하고 그저 한국이 국기 넣어줬다고 기쁜 일이라며 보도하는 기자. 이거 돈 낭비 아닌가? 확실히 한국 내부에서는 대만과 중국은 서로 다른 나라라는 인식을 갖고 있고 실제로 이번처럼 행동으로 보여줌. 이런 점은 한국이 일본보다 깡다구가 있긴 함. 한국은 3일 후에 이에 대해 사과했다. 또 뭐 이런 뉴스 내보내려고? 정말이지 대만 사람으로서 너무 수치스럽다. 제발 우리 스스로 이렇게 비참해지지는 맙시다. 최근 BBC는 이번 APEC에서 가장 이슈가 된 장면 가운데 하나로 한미 관세 협상과 핵추진 잠수함을 들었습니다. 중국 잡겠다고 미국 대통령에게 핵잠수함을 요구하는 대통령에게 친중 프레임은 지나가던 소가 웃을 일이 아닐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